잘했어요. 박수 쳐줘요.
너의 노래.
또 아리랑. 요. 아, 엉 하는 거 봐. 아리랑 고개로
하기는 앉아서 해. 이약 앉아서 해, 너.
나를 버리고 가시는 니.
궁뎅이
어머, 앉아서 하니까 똑같. 니도 뭐 아리랑.
자, 이렇게.
엉아가 해야지 이렇게 움직여줘.
하나, 이렇게. 하나, 이렇게, 하나.
아라리요. 아이고 잘하네. 어깨 흔들자. 저 어깨만. 아리랑.
이제 일어난다, 이제 또.
아리랑 아라리.
옳지, 옳지.
아이고 잘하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. 아이고 잘하네.
똑같이 따라해.
나를 버리고 가시는
발 한짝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해봐 이렇게.
아리랑 아, 엉아 하는 거 봐. 엉아 다리 하는 거 봐. 엉아.
그런 거 봐봐.
아니야, 엉아.
엉아 하는 거 봐.
엉아, 엉아, 엉아.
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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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간다.
네가 보여줘, 앞에서.
빨리 아리랑 엉아 하는 거 봐. 엉아 아리랑 엉아 하는 거 봐. 엉아 엉아 아리랑 아리랑 우리 눈치 보고 엉아
좀 빠른 노래를 좀 해봐, 하기야.
그래 꽃밭은 이렇게 시작. 야 하기야.
꽃밭에는
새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.
또 춤춰. 이렇게 춤춰.
우리들은 유치원에 모여 살아요. 딩동댕 유치원, 딩동댕 유치. 하자 이렇게 흔들잖아. 착하고 귀여운 아이들의 꽃동산.
이렇게.
아니 또 해줄게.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.
하기가 춤춰야지. 하기가 안 하면 안 돼.
하기가 춤춰.
네가 하니 앞에서 춤춰봐.
알았어.
하기 나와, 이야.
그래, 윤수 나와.
나와.
거기서 그래 거기서 시작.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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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환이 보는 앞에서 발.